발차기. 어어어 어어 어, 씨발, 이거 존나 세. 어, <laughs> 포경수술 좀비다. 날라차기. 죽어 죽어 이 새끼야. 아, 어, 씨발, 야, 누가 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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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와, 뭐야 이 새끼야. 야, <laughs> 도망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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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자, 오늘 해볼 게임은 휴먼트 머시기 씨발 몰라 그냥 해. 방사능 테러범 컨셉으로 가자. 허이! 허이! C 누르면 어 Q, E? 아, 공격하니까 스태미나가 다네. 아니 이거 튜토리얼도 씨, 한국어로 해주지 좀 개새끼들아. 스타터 스폰으로 가자. 일단 어 돌을 주워. 돌을 야무지게 줍고 올라갈 수 있나 여기? 어, 트레일러에 야, 총알이 있어. 미쳤다. 오, 가방 같은 거 못 줍나? 위에 뭐가 있는데? 올라가서 가방을 줍자. 엥? 뭐야 이게? 왜 못 열어? 일단 집에 들어가 보자. 아예 어서오세요. 세탁기에서 옷 좀 갈아입을게요. 전 방사능 인간이랍니다. 어, 어, 야, 도끼다. 오, 나이스. 무기 얻었어. 허이짜! 허이짜! 닭 잡자. 야, 이 새끼야. <laughs> 어, 죽었어. 손질해. 오, 닭고기 얻었고. 생존자의 편지 뭐야? 이 편지를 발견한 당신에겐 일말의 희망이 남아있을지 모르겠다. 당신의 생존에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 이 편지를 쓴다. 전염병이 창궐한 지도 벌써 꽤나 긴 시간이 흘렸다. 날이 갈수록 멀쩡한 사람들이 줄어들고 감염자는 늘어나고 있다. 아직 살아남은 사람들은 당신의 물건과 장비를 빼앗기 위해서라면 살인까지 마다하지 않을 것이다. 음, 결국 깐들끼리 싸우는 거네. 어, 임시변통 배낭. 어? 오케이, 배낭도 써주고. 활이랑 화살. 야, 이렇게 초반에 다 퍼줘도 돼요? 남는 게 뭐가 있나요? 어? 뭐야, 저 사람 있는데? 어? 안녕하세요. 저희 반갑습니다. 저희 혹시 뭐 좀 나눠주실래요? 어, 거래하는 건가? 이 사람이랑? 어, 총 내놔요, 총. 총 주세요, 총. 반자동 권총. 뭐지? 어떻게 하는 거지? 죽어, 이 새끼야, 그냥. 죽어, 이 새끼야. 너 죽으면 얻을 수 있어, 개새끼야. 어, 공짜템. 어, 뭐야. 아, 아, 총 어디 갔어, 갑자기. 총 사라졌는데? 아이, 개새끼야, 총 내놔. 어, 씨, 뭐야. 못 박은 나무 무기랑 도끼. 뭐 이상한 게 있어. 퓨즈인가, 저건?
오, 음식도 있고. 연료통. 이야, 맛있는 거 많은데? 창문 못 넘냐, 이거? 오케이, 넘어야지, 이렇게. 아이, 실례 좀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막 창문 깨고 막 들어가도 되나? 어, 좀 신기한 게 많네. 어, 뭐야. 어, 아니, 편지가 많이 있었네? 음. 초록색으로 표시해놓은 것이 통신탑인데, 재가동을 위해서는 먼저 찾아야 할 부품이 있다. 라디오 수신기를 아직 못 찾았는데 이것은 시내 음반가게에 있을 것이다. 어, 그래, 그래. 겨울에는 작물 기르는 것도 낚시가 불가능, 불가능하니 물자를 충분히 비축. 섬에는 방사능 독성지대가 있다는 소문이 있다. 아, 편지 버리려 했는데 이거 좀 들고 다녀야겠다. 아, 근데 지금 뭐 할 게 없다, 딱히. 어, 차도 있는데? 탈 수 있는 거 아님? Let's go! 어? 뭐야. 아, 뭐야 이거. 배터리 펌프 팬벨트? 개구리네. 자, 이런 다 떼가자. 아까 자동차 그거 봤었는데, 배터리. 변통 배낭에 있었어, 배터리. 아, 운전 못해. 얘 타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차는? 얘밖에 없어, 탈만한 게. 일단 여기다 킵해두고. 어, 야, 씨. 아까 이거 경보 소리 듣고 좀비였나봐. 이 새끼가, 이씨. 야, 이 새끼야. 발차기. 오우씨. 아니, 경보 소리 뭐야. 개억까야. 아, 씨발, 뭐야, 이거. 좆됐다. 아, 왜 경보 뭐야. 야, 이 새끼들아. 야, 이 새끼들아. 아, 아, 아파. 야, 이 새끼야. 발차기. 개이 새끼들아. 어, 한 대 물렸어. 아파. 붕대. 휴. 아, 큰일 날 뻔했네. 아이씨. 아, 경보 좆됐네. 아씨. 야, 이 새끼들아. 야. 야, 이 새끼야. 뒤져. 뒤져. 아. 어. 어. 아, 빨리 도망가자, 여기. 제작칸에 뭐 만들 수 있는 게 있나? 볼까? 아, 건설칸이었나? 모닥불은? 어, 오, 건축물도 만들 수 있네요. 일단은 캠프파이어 하나 만들자. 그리고 온실 안에다 하나 만들자. 일단 식물들도 따뜻해야 자라니까 일단 더러운 물 하나 끓이고. 어우, 열매들 많아요. 버섯 먹자 그냥. 원래 버섯 생으로 먹어. 음, 이 버섯 맛을 보니까 송이버섯이로구나. 어디로 갈까? 아, 열매인가? 아까 그거? 딴 거?
냐미. 아, 이 새끼가 밥 먹는데 개도 안 건드린다는데 개이 새끼보다 너 못한 새끼. 아! 이, 이 새끼가 돌았나, 이씨. 어, 피 깎였어. 어, 짜증나네. 어, <laughs> 포경수술 좀비다. 걷는 거 왜 이래. <laughs> 이 새끼가. 야, 이 새끼야. 야, 이씨. 죽어, 이 새끼야. 한 마리 더. 아니, 세 마리 더네. 날라차기! 이, 죽, 죽, 죽어. 죽어. 죽어, 이 새끼야. 아, 뭐야? 아니, 한 대 맞았는데 왜 죽어? 아, 일로 와라. 복수하러 왔다. 내가 씨발 만만해 보여? 개새끼들아. 죽어, 이씨. 야, 이 새끼야. 뒤자, 이씨. 어디 까불어. 아, 다 챙기자. 아, 일단 집에 가야 돼. 너무 어두워. 보관함, 나무랑 고철, 그리고 못. 근데 고철이 없어, 지금. 근데 보관함이 지금 필요가 있나? 어차피 집안에다가 넣으면 되잖아. 여기 상자에다가. 이거 어차피 내 집인데? 옷장에다 나무 넣어두자. 오케이, 이렇게 들고 다니면 될 듯? 어, 화염병인가 이거? 얘 하나 만들자. 어, 좋은데. 오 번 칸에 두고. 어, 씨발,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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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아! 아니, 무슨 누르자마자 나와! 아, 내 집! 어, 아니, 원래 조준하고 던져야 되는 거 아니야? 왜 갑자기 땅바닥에 내리 꽂냐고, 미친놈아. 아니, 얘는 무슨 위험한 상황이 들이닥치면은 안 해야 되는 걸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냥 플레이어가 한다는 대로 하고 있어. 미친놈이야. 일단 그게 필요한 거잖아? 판금이랑 고철? 얘네들은 철을 녹일 수 있나 본데? 광물들을? 시멘트, 돌, 판금, 나무. 와이씨, 광질하는데 에너지 소모 봐. 광질! 으야! 으야! 으야!
한 뚝배기 하실래요?
아, 어, 뭐야. 돌인가? 으아! 으. 이게 무슨 광물이죠? 번역을 똑바로 안 해놔. 집 근처에도 광물 하나 있던데. 초석? 초석은 또 뭐야? 으아, 으, 으아. 초석은 어디다 쓰지? 질산 칼륨이라 불리우는 초석입니다. 화학 스테이션에서 석탄과 섞으면 탄환이나 지뢰를 만드는 데 사용하는 화약을 만들 수가 있다. 오, 야, 좋은데? 이런 광물이 있었어? 어, 아연도 있다. 오, 아연 좋지. 아연이 풍부한 광물. 아, 진짜 내 빼고 게임하니까 머리가 아프다. 그냥 머리가 하얘져, 그냥. 파밍을 가야 되긴 해. 빨리 넣어두고 가자, 아이템들. 이거 잠겨서 못 땄잖아. 따보자. 어?
아씨. <laughs> 따기 쉽지 않네. 어? 딴 거 같은데? 거의? 오, 열었다, 열었다, 열었다. 우와, 뭐야? 에이케이. 와! 샷건. 와, 미쳤다, 미쳤다. 배율이랑, 와. 어, 생존자 있다. 아, 안녕하세요. 밧줄 좀 가져갈게요. 좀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드라이버, 낚싯대. 어, 콜라, 맛있고. 아, 잘 가져갑니다. 죽어, 이 새끼야. 이 새끼가 가방 내놔. 가방 내놔, 이 새끼야. 발차기. 어어어 어어 어, 씨발, 이거 존나 세. 뭐야? <laughs> 아니, 나 도끼로 찍어 내리는데 안 죽어. 아니, 사고인데요, 좀? 아니, 쟤 왜 안 죽음? 감히 날 죽여, 이 새끼가? 야, 빵! 새끼가, 이씨. 야, 마지막으로 남길 말 없나? 야, 미안하다고 빌어봐, 이 새끼야. 어디 이 새끼가 뒤지려고, 이씨. 돌았지? 감히 무기를 들고 와? 야, 가방. 야, 인벤 보소. 어, 씨, 뭐야? 어? 에? 안에서 부시고 난리가 났는데? 사물함, 못박스. 오! 이걸 원했어, 내가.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씨. 너 뭐야? 야, 이 새끼야. 어우. 오, 갑자기 터졌어, 야. 핀벨트 좋고. 야, 야무지게 파밍했다잉? 연료 펌프만 있으면 운전할 수 있어. 오! 사슴이다, 사슴! 야, 미친, 물에서 어떻게 뛰어다녀, 쟤네들. 미친놈 아니야? 몰래 가서 빵야! 빵! 내가 맛있게 먹어줄게. 아, 이거 돌칼로 찢어야 돼? 와. 어우, 좋은데? 야! 야, 고기가 몇 개야? 가죽이랑 지방이랑? 와, 미쳤다, 미쳤다. 야, 야, 사슴이 진짜 개맛있는데? 쑥. 야, 가죽. 와, 맛있다, 맛있다. 집에 가야 돼, 무거워가지고. 불을 지펴주면은, 음, 맛있겠다. 근데 고기가 무거운 게 아니라 가죽이 무거운 건가? 가죽이 엄청 무거운 것 같은데? 아니, 고기를 왜 먹어? 고기를 왜 먹어? 아니, 생고기를 먹은 것 같은데? 어, 잠만. 이거 식중독 걸리는 거 아니야? 고기를 빨리 넣어두자. 냉장고에 넣어놔야지. 수리할 때?
어? 어, 씨발, 야, 누가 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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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씨발 새끼들! 뭐야, 얘네! 야, 강도가 쳐들어왔는데? 잠만. 비상! 와! 뭐야, 이 새끼야, 야! <laughs> 도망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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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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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가 차 한잔 대접해드리려 했는데 이렇게 때리시면 어떡해요? 이 개새끼야! 아! 새끼가 총의 맛을 못 봤구나. 오, 장전해야 돼. 장전빰. 어씨. 아니, 오랜만에 사람 봐가지고 기분 좋았는데 갑자기 빠따질 하시면 어떡해. 아니, 오랜만에 사람 봐서 기분 좋았는데 갑자기 정 떨어지네. 빠따 대고 갑자기 쳐들어오질 않나, 씨. 미친놈들이야. 어, 씨발, 깜짝아. 어우, 어우, 왜 여기 계세요? 어우, 집주인이신가? <laughs> 아, 깜짝아. 여기다 놓자. 나 또 여기다 걸어놔야지. 여행을 떠나러 가볼까요? 빈병은 좀 필요한 것 같아, 확실히. 어, 노랑으로 깔맞춤 할까? 방사능맨. 음, 내비게이션 좋아요. 렌치 올려놓고 여기다 절단기. 음, 예쁘다. 씨앗도 여기다 놓자. 씨앗도 여기다 놓자. 비료랑. 씨, 말을 잘 못하겠냐? 언어 능력이 퇴화해, 방송 켤 때마다. 거래용품은 화장실에 넣자. 어떤데? 세탁실에다 진짜 세탁하게. 음, 파밍도 야무지게 했고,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예. 아, 멋있는 거 봐라. 어? 다 때려잡게 생겼네. 방사능 보이. 다음에도 보자고. 그럼 바이.